자, 안녕하세요. 금융정보 관련해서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쉽게 전달해드리는 청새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오랜만에 바이넥스 단독 영상 찍어보겠습니다. 주말이고요. 뭐 시간도 많고 하니까 차분하게 한번 그동안에 있었던 바이넥스 흐름 짚어보고 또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뭐 대한민국에서 바이오CMO 하면은 바이넥스라고 딱 떠올릴 수 있는 대표적인 회사고요. 음, 물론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나 뭐 여러 가지 다른 대형 회사가 있기는 하지만 뭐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등, 하지만 이런 삼성이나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는 중소규모의 그 다품종 소량 생산으로 여러 회사 거래하는 게 아니라 뭐 딱 찍어서 한 군데 또는 자기들 자체적으로 의약품을 생산하는 그런 캐파가 큰 거고, 그게 아닌 여러 기업들이 쉽게 접근해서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 뭐 치료제가 됐든 백신이 됐든 여러 가지 필수 의약품 이런 쪽에서 쉽게 쉽게 수주를 따내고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회사는 바이넥스입니다. 음, 잠깐, 음, 게시판 잠깐 보고 본격적으로 진행해 볼 텐데요. 음, 뭐 아스트라제네카 이야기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로 뭐 행정처분에 대한 이야기도 이야기 나눠볼 거고요. 러시아 백신 관련해서 음, 아스트라제네카하고 비교해서 음, 경쟁 우위인지 아니면은 미국 눈치를 보느라고 진행을 못하는 건지. 어쨌든 분명한 거는 생각과 다르게 음, 백신 도입도 늦었지만 도입이 늦었을 때는 변명을 하나 했었던 게 도입이 늦을 뿐 도입되기 시작하면 빠르게 진행돼서 음, 먼저 도입된 나라들보다 접종률이 올라갈 거다라고 말했지만 지금 뭐 백만 명 내외 정도밖에 못 맞추고 있어요. 일주일에 백만 명을 맞춰도 한참이 걸릴 텐데 지금 한 달이 훨씬 지났잖아요. 물량이 없어서 백신을 못 맞추고 있습니다. 그러면 뭔가 결단을 내리, 결단을 내리든지 아니면은 물량을 끌어오든지 이런 선택이 필요한데 시간만 흘러가고 있고, 더더구나 코로나 환자는 육백 명, 칠백 명 이렇게 다시 그래프가 올라가고 있는 상태인데 어떤 선택이 나올지, 음, 뭐 주말 동안에 좋은 결정이 나와줬으면 하는데 뭐 알 수 있는 자리는 제가 그런 자리가 아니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딱 부러지게 말씀드리기 어렵고요. 이분 같은 경우에 지엠피 위반이 대단한 게 아니라는 거, 이 부분에 대해서 행정조치에 관련해서는 제가 결론 내려드렸잖아요. 음, 그 제조 과정 중 그 여러 가지로 성분이 달라지거나 뭐 그 문서를 조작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그게 완성품, 완성 의약품의 성분이 크게 달라진 게 없고 인체에 해로운 게 없는 걸로 결론이 나와 있기 때문에 뭐 제약사 자체의 영업 정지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해당이 안 될 거고요. 그 해당 약품, 합성의약품에 대해서 그 합성의약품을 더 이상 못 만, 못 만들도록, 위탁 생산을 못하도록 품목 취소나 제조 정지, 뭐 삼 개월, 육 개월 이 정도 수준에서 끝날 거고요. 뭐 바이넥스 자체의 뭐 영업 정지나 뭐 이런 쪽으로까지는 될 수 있는 사안이 전혀 아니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시고요. 결론은 나올 거예요. 곧 결론은 나올 건데 그렇게 대단한 타격을 입는 건 아니고요. 음, 작년 매출 뭐 천이백억, 천삼백억 찍는 회사에서 매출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도 안 되는 그 약품들 때문에 이 회사가 흔들릴 수준은 아니고요. 그 약품들을 전혀 못 만든다고 품목 취소를 당한다고 해도 다른 쪽으로 바이오CMO 쪽으로 훨씬 더 오래 기대되는 매출이나 이익 성장이 높은 회사이기 때문에 그 잡음은 어떻게 보면은 저점에서 잡아볼 수 있었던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그러니까 메디톡스의 허가 취소와 바이넥스가 뭐가 틀린지는 잘 생각해 보시면 되시고요. 메디톡스는 그 주성분 자체가 허가받지 않은 알 수 없는 성분으로 만들어서 허가가 취소, 품목 취소가 된 거고요. 바이넥스는 그런 주성분에 대한 그런 게 아니고 일부 약물 뭐 성분이 부족하다든지 그 제조 과정이 불투명했다라든지, 근데 결과적으로 완성된 약품에 대해서는 크게 문제 삼을 게 없었다는 거, 요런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뭐 여러 가지로 지금 음, 아스트라제네카 약물이 음, 잡음이 섞이면서 뭐 유럽도 그렇고 뭐 아프리카도 그렇고 음, 접종 중단, 뭐 젊은 층에는 맞추면 안 된다, 그 혈전 생성 관련해서 아직 명확하게 밝혀진 건 없지만 유럽에서 음, 의약품 쪽으로 권위 있는 분들도 계속 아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냐라는 식으로 계속 반론이 제기되기 때문에 아스트라제네카가 조금 위기에 몰린 건 사실이고요. 뭐 어떻게 보면 아데노바이러스 관련된 비슷한 얀센, 아스트라제네카, 그 러시아 백신 이렇게 비슷한 방법으로 만들어진 백신인데 뭐 여러 가지로 남아공 변이에도 다른 뭐 화이자나 모더나보다도 이 러시아 백신이 더 효과가 더 낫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 흐름도 뭐 크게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다만 변동성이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음, 잘 대응하시는 투자가 필요하실 것 같고요. 이 정도로 게시판 분위기 보고요. 종목 차트 보면서 음, 그동안 흐름과 앞으로의 흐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시다시피 음, 이만 원대 중반 후반쯤에서 제가 처음 말씀드렸었고요. 거기에서 이제 한 일주일 정도 흘러가다가 보시는 것처럼 요 자리였죠. 요 급락 나오기 전에, 급락 나오기 전에 한 일주일 전쯤 바닥에서 한 이만 원대 중반 매수, 이만 원대 후반 매도로 단타로 한번 수익 내보실 수 있는 자리라고 말씀드렸는데 충분히 수익이 났던 부분이었고요. 제가 그 급락 떨어지기 바로 전 주말 금요일에 절대 절대 오버나이트 주말에 하지 말라고 그렇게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오버나이트 하셨고, 오버나이트 하신 분들이 이 거의 하한가에 가까운 급락을 맞으셨던 거죠. 제가 일단 뭐 리딩 해드리는 영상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종목 괜찮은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급락이 나와가지고 그때부터 조금 중점적으로 바이넥스 설명드렸던 부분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그날 이후로 한 사 일, 사 거래일 정도 계속 하락이 나오면서 결국은 만 삼천 원대 정도에서 바닥을 만들었고 다시 반등 흐름이 쭉 나와주고 있는 사, 상황이죠. 일봉상 흐름이고요. 음, 반등 흐름이 나오다가 만 구천 원 라인대 정도에서 잠깐 쉬었다가 다시 상승세, 다시 지금 상승세에서 다시 또 한 일주일 정도 한 이만 사천 원, 이만 오천 원 요 정도 라인대에서 다시 그 만 구천 원 라인대처럼 다시 잠깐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뭐 이 그래프를 보시다시피 이 가격 흐름과 거래량 흐름을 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린 이 만 구천 원 횡보 라인과 지금 이만 사천 원 횡보 라인이 비슷하게 기간 조정도 기간 조정이고 물량이 줄어든 모습도 명확하게 물량이 줄어든 게 보이시죠? 이렇게, 음, 물량이 살짝 줄어들면서 건강하게 조정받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음, 결론적으로만 말씀드리면은 크게 빠질 이유가 없는 거죠. 음, 지난번처럼 뭐 말도 안 되는 그런 악재, 뭐 특정 통신사는 거론하지 않겠지만 그 방송사에서 왜 그렇게 보도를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기자들은 그렇게 보도해야 되는 게 어떻게 보면 맞는 거고요. 그런 이슈가 조금 더 크게 부-, 부각되면서, 음, 거의 반토막 났던 그 자리에서 거의 대부분 그 이만 원대 중반까지 다시 올라온 자리입니다. 음, 저 만 원대 중반, 만 원대 후반에서만 잡았더라도 지금, 음, 수익이 꽤 쏠쏠했을 텐데요. 실망하지 마시고요. 지금 이 자리도 나쁜 자리는 아닙니다. 다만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는, 음, 종목이 좋은 종목인지 나쁜 종목인지도 중요하지만 자리가 저점인지 고점인지 더 갈 수 있는 자리인지 아닌지도 중요하고, 더해서, 음, 어떤 마인드, 어떤 투자 원칙으로 투자해 보실 건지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세요. 이 종목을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하고 과거, 현재, 미래를 모두 다 일목요연하게 정리하실 수 있는 투자자라면은 뭐 중장기로 가져가실 수도 있죠. 그리고 어떤 악재가 닥쳤을 때 그 악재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는 충분한 거래 경험이나 파악 능력이 되시면, 근데 그게 아니라 주린이 분들께서는 그런 분석이나 대응 능력이 조금은 더 공부하셔야 될 단계이기 때문에 길게 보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때그때 짧게 먹고 나오면서 이 종목을 버리는 게 아니라 오늘 거래해가지고 고점에서 털었으면은 뭐 하루 이틀 기다렸다가 또는 그날 당일에라도 저점에서 다시 잡아볼 수 있는 거죠. 일단 한두 번 수익이 나면은 이 종목의 흐름을 더 잘 알 수가 있고요. 일단 수익이 난 종목이기 때문에 그 수익을 담보로 저점에서 잡아서 어, 방향성이 맞지 않아서 뭐 이, 삼 퍼센트 손절한다 하더라도 부담이 없는 거죠. 야, 무조건 일주일 열흘 우상향 할 거라는 생각으로만 투자하시면은 이렇게 횡보 자리에 걸려버리면은 뭐 일주일 열흘 들고 있어도 재미가 없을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투자하지 마시고 저점 매수, 고점 매도로 하루에도 여러 번 투자하실 수 있고 일주일에도 여러 번 투자하실 수 있습니다. 요런 느낌으로 투자하시라고 조언 드리고요. 뭐 이 종목 분봉상 어떻게 보시고 분봉상 어떤 타이밍에 들어가야 되는지는 제가 한 달 동안 찍어드린 영상 잘 보시면은 분봉 차트분석, 뭐 타점, 저점 매수 타점, 고점 매도 타점 다 설명되어 있으니까 영상 참고해 보시고요. 뭐 이 종목 이슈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음, 대한민국 대표 바이오CMO 회사 플러스 지금 러시아 백신 관련해서도 그 기술 이전 및 본계약이 추진되고 있기 때문에 뭐 늦어도 늦어도 한 유월, 유월쯤에는 본격적인 생산에 들어갈 거고요. 음, 그때쯤이면은 어느 정도 물량을 받았는지도 나와 있겠죠. 뭐 지금은 뭐, 뭐 일억 도즈, 뭐 오억 도즈, 뭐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은데 그거는 한국 코러스 측에서 전체 물량을 러시아 쪽에서 따, 따내온 물량인데 그거를 여섯 군데, 일곱 군데 정도 회사가 나눠가지고 생산하는 거기 때문에 음, 바이넥스가 어느 정도의 물량을 가져오느냐 거기에 따라서도 이 바이넥스의 매출과 실적이 달라질 수 있고요. 또한 그 러시아 백신이 아니더라도 이 회사는 보시다시피 원래도 탄탄한 회사였고요. 어, 매출 천삼백억, 뭐 매출 이익이나 영업이익, 당기 순이익 다 잘 나오는 회사였고요. 뭐 단기 순이익만 전년 동기 대비 살짝 줄어든 작년이었지만 올해는 요 살짝 줄어든 것보다 훨씬 더 높게 상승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어떤 느낌으로 보셔야 되냐면은 여러 가지 다품종 소량 생산으로 다른 회사의 물량을 수주받아서 납품해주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일정 부분의 고정비가 들어갑니다. 그 고정비가 넘어버리면은 수주가 그 고정비보다 더 많이 받아버리면은 그때부터는 영업이익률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회사죠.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지금 러시아 백신 같은 경우에도 물량을 크게 따내면 크게 따낼수록 십 원 벌 걸 오십 원, 백 원 벌 수 있다는 거죠. 자, 요런 느낌으로 잘 공부하시고 잘 분석하셔서 투자해 보시기 바라고요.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본인이 책임지는 투자고 누가 리딩해 주거나 책임져 주는 투자가 아닙니다. 제 말만 믿지 마시고요. 잘 공부하시고 잘 분석하셔서 다음 주에도 바이넥스 잘 접근하셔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고요. 새로미는 여기까지 바이넥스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금융정보 관련해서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쉽게 전달해드리는 청새롬이었고요. 자, 제가 요즘에 음, 조금 신경을 못 썼어요. 그래서 그런지 구독자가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구백칠십 명, 구백팔십 명 요 정도 수준에서 바로 천 명을 찍어주면은 제가 실시간 라이브로도 뭐 의견을 수렴해서 아침 오전 장 시작 전이나 오후 장 끝나거나 이렇게 라이브 방송도 기획하고 있는데 천 명을 못 찍어가지고 실시간 라이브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 참고하셔가지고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뭐 부담 갖지 마시고 뭐 그 유튜브 계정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구독만 눌러주시면은 부담 없이 음, 제 구독 영상이나 음, 알림 받아보실 수 있으시고요. 뭐 곧 라이브 영상도 시작할 거니까 라이브 영상도 보시면서 라이브 때는 좀 더 소통하면서 영상 찍을 수 있으니까 그런 점 참고하셔서 늘 새로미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새롬이었고요. 지금 바로 검색창에 청새롬.